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뭘 하려고 하냐면 이렇게 고기 케이크를 만들려고 해요. 오랜만에 만드는 건데 예쁘게 잘 만들어져야 될 텐데 따로 주문이 들어온 건 아니고요. 그냥 직접 한번 만들어서 그냥 진열을 좀 해놔 보자 싶어 가지고 만드는 거니까. 그리고 고기 이 케이크 틀이나 이런 케이스나 이런 거 구매를 어디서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셔가지고 이게 영상 올릴 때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인터넷 구매했고요. 이게 이제 모형 케이크 틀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된 것도 있고 원형으로 된 것도 있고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런 것도 있어요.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도 되게 다양하게 이렇게 뚜껑까지 투명하게 되어 있는 게 있고 이렇게 하얀 색깔도 있고 뭐 핑크 색깔도 있고 뭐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어, 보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예, 골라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거거든요. 이게 이제 투명 무스롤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 틀에 고기를 진열을 하면 그냥 이렇게 딱 고기가 딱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떨어지잖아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고기를 이 테두리에 틀에다가 진열을 해놓고 이 무스롤로 한번 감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기가 떨어지지 않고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게 제가 아마 오천 원인가 육천 원에 샀었던 것 같아요. 오십 미터짜리. 예, 굉장히 오래 쓰거든요. 하나 구입해 놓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케이크 케이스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케이스 구매하실 수 있고, 요 안에 있는 이 스티로폼 이 모형 틀 같은 경우에는 케이크 모형 틀이라고 쓰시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구매해서 쓰셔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고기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고기를 쌓아서 올리다 보면 이제 조금씩 핏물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하얀색 미트 페이퍼를 쓰기보다는 약간 핑크 색깔 이 미트 페이퍼를 쓰게 되시면 이제 고기 핏물이 조금씩이라도 흘렀을 때 얘네가 흡수하면서 색깔도 비슷하고 해서 저는 요거를 씁니다. 첫 번째로는 이렇게 삼겹살 준비를 했어요. 자, 삼겹살로 해가지고 제가 고기 케이크를 많이 만들어 본 경험이 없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삼겹살로 해서 일단 밑에 기반을 잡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아무리 고민을 많이 해도 일단 삼겹살이 제일 만만할 것 같아서 삼겹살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 층을. 자, 이렇게 조금 두툼하게 해서 삼겹살 두 줄 자르고요. 그 다음에 칼집을 넣어서, 자, 반대쪽도 약간 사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칼집을 넣어줍니다. 길쭉하게 이렇게 늘어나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단면은 일자로, 그 뒷면은 약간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면 이렇게 이쁘장하게 쭉 늘어집니다. 벌집 삼겹살을 만들어 놓은 걸로 해서 이 밑에 테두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줄 겁니다. 스티로폼 높이가 있다 보니까 한 두 장 정도 잘라가지고 작업하면 될 것 같아가지고 삼겹살 두 줄 잘라서 칼집 놓고 자 이렇게 올려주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이렇게 제일 밑에 일 단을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아직 여기 한쪽 단면은 비어 있어 가지고 요거 마저 한번 채워 볼게요. 아까 쓰던 삼겹살 한 줄을 더 자른 다음에 똑같이 칼집을 넣어줄게요. 지금 칼집 넣으니까 생각나는 건데 제 영상에 유유재승이라는 그 구독자분 계시는데 자꾸 벌집 삼겹살 칼집 넣는 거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연습 많이 하세요. 연습 많이 하시면은 잘할 수 있어요. 저도 잘 하지는 못하지만. 자, 그러면 여기 비어있죠? 비어있는 데를 좀 채워보려고 하는데 요 한 장으로 반을 커팅해 가지고 채우면 될 것 같아서 한 장만 썰어 줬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저 예, 아까 비어있던 공간까지 채워줬습니다. 자, 모든 단면이 이렇게 채워졌죠. 근데 요대로 계속 고기를 쌓다 보면 이게 주저앉거나 이게 고기가 옆으로 떨어져 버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무스롤이라는 거 있죠? 무스롤이라고 하는데 이걸로 해가지고 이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자, 대강 요거를 이렇게 테두리를 한번 둘러보고 어느 정도 잘라야 될지 눈금 표시를 해놓고 이렇게 하니까 사이즈가 딱 맞네요. 자, 그러면 끝나는 지점에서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줄게요. 자, 지금 이렇게 화면에는 비칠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지금 무스롤이 지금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 투명색 테이프 같이 생긴 거, 이게 지금 고정이 돼 가지고 고기가 이렇게 옆으로 무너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고 그 위에 얘를 올려줄 거예요. 이제 이 단으로 쌓아서 만들 생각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옆에 테두리에 뭔가를 올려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올릴 거로는 항정살로 꺼내봤습니다. 돼지고기 항정살. 자, 항정살도 또 자르는 방법이 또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또 고민이에요. 어떤 식으로 해서 잘라가지고 올리는 게 예쁠지 음 굉장히 고민이 됩니다. 아, 진짜 어떻게 자르지? 자, 일단 항정살 지방을 조금만 손질해 줄게요. 일단 요거는 좀 생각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좀 해볼게요. 아, 이게 계속 고민하고 구상을 해도 머릿속에 딱히 떠오르는 그런 진열 방식이 없어서 그냥 저 하고 싶은 대로 하겠습니다. 이게 또 막 하다 보면은 아, 이렇게 실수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해야 또 이런 거 저런 것도 예쁜 것도 나오기 때문에 그냥 어슷썰기로 진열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한쪽 단면 올리고, 자, 이제 마지막 한쪽 단면만 쌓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나름 생각해서 한다고 해서 올렸는데 어떠신가요? 자, 이제 여기 삼겹살과 약간 튀어나와 있는 이 스티로폼 요 사이에 이제 뭔가 또 썰어서 진열을 해서 채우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무스롤로 쌓여있는 이 곳에 한번 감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를 한번 살짝 재보고 여유 있게 잘라서, 자, 이번에는 가브리살, 예, 가브리살도 좀 적당히 손질을 해 주시고, 자, 가브리살을 일단 한번 썰어서 제가 생각나는 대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가브리살까지 해가지고 올려줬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요렇게 밑에 벌집 삼겹살을 올리고, 그 다음에 항정살을 먼저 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가브리살 올려준 모습이고요. 자, 이제 또 마저 계속해서 고기를 좀 쌓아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맨 위쪽 칸에 모서리 부분부터 해서 좀 목살로 해가지고 진열을 해보려고요. 지금 이 항정살 끄트머리 쪽이 이렇게 위에 진열이 되어 있는 게 되게 지저분해 보이죠? 그래가지고 이쪽 맨 위쪽 칸은 목살로 해가지고 좀 깔끔하게 진열을 해볼 생각입니다. 목살을 커팅을 하고 또 반으로 커팅을 해서 진열을 해볼게요.
What's on your mind? There's not enough reasons. It's not like I need them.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이렇게 지금 한 번에 채워지면은 깔끔하게 예쁠 것 같은데 애매하게 고기가 좀 부족하네요. 이렇게 똑같은 단면으로 쭉쭉 고기가 진행이 돼야 예쁜데, 자, 이렇게 해서 맨 위에까지 지금 만들어 줬어요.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목살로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진열을 해놨는데, 이 동그랗게 해서 가브리살을 한번 더 휘감아 볼게요. 항정살은 좀 너무 클 것 같고 가브리살이 왠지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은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슷썰기로 해가지고 한번 올려볼게요.
I feel like committing a crime. How can you meet me coming at just at the same time and let you take the crown?
You make me nervous and I pretend that I'm just fine. I don't know why you gotta keep messing with my mind.
음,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은데요? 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가브리살 선택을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맨 위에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목살로 한번 돌려주고 그 다음에 가브리살로 해서 한번 돌려줬습니다. 이제 여기에 한번 항정살로 해서 꽃 모양을 진열해 가지고 올린 다음에 한번 이제 장식까지 해서 마무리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가장 먼저 항정살 꽃 봉우리를 하나 만들어주고 요 테두리에 계속 한 장 한 장 겹쳐서 붙여주면은 끝입니다. 쉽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계속 해, 하다 보면 계속 넣는 거니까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꽃을 막 만들 수 있거나 그렇진 않았기 때문에. 자, 두 번째 꽃잎 붙여주고요. 자, 최대한 붙일 수 있을 만큼 붙여볼게요. 또 꽃이 크면 클수록 예쁠 것 같으니까 네 번째 꽃잎까지. 자, 다섯 번째가 최대일 것 같아요. 만든 항정살 꽃을 올려줍니다. 자, 저도 핸드폰으로 사진 한 번만 남길게요. 자, 이것은 다이소에서 최근에 구매했어요. 하나에 천 원이었나 이천 원이었나 길 거예요. 그래갖고 예쁘게 생겼길래 저도 요런 꽃으로 한번 꽂아가지고 진열해 보려고, 또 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여기 붙어있는 이런 이파리까지 다 활용을 해가지고 최대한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이 노란 꽃은 잘 산 것 같은데 이 하얀 꽃은 잘못 산 것 같아요. 이렇게 꽂을 수 있는 이런 좀 줄기 같은 게 긴 게 있어야 되는데 얘는 줄기가 없어가지고 꽂기도 되게 힘들고, 이거 케이스까지 한번 씌워서 완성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고기 케이크는 완성을 했고요. 예, 잘 보이실까요? 이 뚜껑조차도 투명색이었으면 괜찮았을 건데, 자, 이렇게 고기 케이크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 나오네요. 뭐 제가 판다고 하면 뭐 특수 부위 뭐 조금 들어간 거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 케이스랑 이 들어가는 재료들 고기만 빼고도 금액이 꽤 나와요. 아무리 이렇게 한다 해도 한 돈 만 원, 만 오천 원 사이로 나오지 않을까. 근데 이제 고기 들어간 것만 해서 더해가지고 계산을 해서 판매 단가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고기 케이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